이 이야기는 제가 올렸던 오십 년 전의 금강과 이누야샤 이야기를 보고 오시면 더 재밌을 겁니다. 안 보고 오셔도 이해하는데 크게 어려움은 없겠지만 보고 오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네요. 금강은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을 당하고 다시는 눈을 뜨고 싶지 않다는 생각을 하며 죽음을 맞았고 가영이라는 여자의 몸으로 환생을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상한 마녀의 마법 때문에 다시는 돌아오고 싶지 않았던 이승으로 돌아오게 됐고, 돌아오자마자 보인 것은 자신이 사랑했던 하지만 그 사랑을 저버리고 배신을 한 용서를 할 수 없는 남자 이누야샤였습니다. 금강은 이누야샤를 보자마자 분노가 끓어올랐고 왜 배신을 했냐고, 너를 인간으로 만들기 위해 사원의 구슬을 들고 가 나를 왜 공격한 거냐고 물으며 이누야샤에게 파마의 화살을 쏘기 시작했습니다. 이누야샤는 피하기만 하다가 금강의 활을 부수고는 금강을 안아줍니다. 그리고 그동안 얼마나 고통스러웠던 건지 상상도 못하겠지만 이제는 싸우지 말자고 말을 합니다. 금강은 사랑했던 남자의 품에 안기자 자신도 모르게 눈물이 났습니다. 하지만 이대로 이누야샤를 용서하기에는 너무나 멀리 와버렸습니다. 금강은 아직 배신을 당했던 그 순간이 기억에 남아있었고 여전히 용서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누야샤를 공격하려고 하는 순간 금강에게 돌아왔던 영혼들이 다시 가영이에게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금강은 가영이 근처에 있다가 남은 혼마저 뺏길 것 같아서 빠르게 그 자리를 뜨기로 합니다. 하지만 얼마 못 가 힘이 빠져서 다리를 헛디뎠고 절벽으로 떨어지려는 걸 이누야샤가 구해줍니다. 이누야샤는 금강에게 다시 가영이의 영혼으로 들어가라고 말했고, 금강은 지금 그 말은 나보고 죽으라고 하는 말이랑 똑같은 거라고, 내가 죽을 때는 곧 너가 죽을 때다 라는 말을 하며 잡고 있던 이누야샤의 손에 공격을 합니다. 이누야샤는 공격 때문에 금강의 손을 놓쳐버렸고 금강은 절벽 아래로 떨어집니다. 하지만 용케도 금강은 죽지 않았고 살아서 다시 이누야샤를 만나기로 결심합니다. 하지만 생명을 연장하기 위해서는 이미 죽어버린 육신에 영혼을 넣어야 했고, 금강은 사원충들을 시켜 죽은 사람들의 영혼으로 부족한 영혼을 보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가 많이 지치는 날에는 결계를 치고 혼자 누워서 사원충들이 구해오는 영혼을 얻어가며 쉬는 날도 있었죠. 그래서 그날도 누워가지고 쉬고 있었는데 누군가가 결계를 뚫고 들어왔고, 들어온 사람은 자신의 영혼을 가지고 있었던 가영이란 여자애였습니다. 금강은 이 여자는 이누야샤와 무슨 관계일까 하는 생각을 했고, 어떤 관계든 간에 금강과 이누야샤 사이에 방해물 같은 존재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금강은 일단 가영이의 움직임을 잠시 멈춰놓습니다. 때마침 금강의 결계 안으로 이누야샤도 들어옵니다. 금강은 가영이를 이누야샤가 못 보게끔 만들고 나무에 묶어두려고 하는데 가영이가 이누야샤는 금강을 아직 좋아한다는 말을 합니다. 금강은 살짝 당황했는데 때마침 이누야샤가 나타납니다. 이누야샤는 죽은 혼들을 모으고 있는 게 너냐고 물어봤고, 금강은 그래서 내가 무섭냐고 물어봅니다. 이누야샤는 전혀 그렇지 않다고 시대수에 봉인되기 전부터 지금까지 단 한순간도 금강을 잊은 적이 없다고 말합니다. 금강은 오십 년 만에 눈을 뜬 지금 이누야샤에게 이런 말을 들으니 순간 마음이 흔들릴 뻔했습니다. 그리고 저번에 오십 년 만에 눈을 떴을 때도 느꼈지만 이누야샤의 얼굴이 많이 부드러워진 것 같았습니다. 분명 이누야샤는 그 누구도 믿지 않으려 하고 좀 날카로운 구석이 있었는데 그런 면이 많이 누그러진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이런 생각이 들어도 믿고 있던 이누야샤에게 배신을 당하고 죽었던 순간을 잊지 말아야겠다고 생각했고 이누야샤의 품에 안겨 같이 죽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금강이 이누야샤와 같이 죽으려고 하는 걸 보고 가영이란 여자는 그러지 말라고 네 원수는 나락이란 녀석이지 이누야샤가 아니라고 말합니다. 금강은 닥치라고 말한 뒤 이누야샤의 의식을 뺏고 이대로 이누야샤와 같이 죽으려고 하는 순간 가영이가 이누야샤에게서 손떼라고 외친과 동시에 금강의 몸에서 영혼들이 빠져나가며 가영이에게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금강은 순간 집중력을 잃었고 이누야샤는 의식이 돌아온 뒤 가영이를 구합니다. 금강은 지금의 이누야샤에게 중요한 건 내가 아니라 저 가영이란 여자인 건가 라는 생각을 하고 실망하며 그 자리를 벗어납니다. 길을 가던 금강은 아까 가영이가 말했던 나락이라는 녀석이 어떤 놈일지 궁금해졌습니다. 그 의문에 대한 대답을 듣기 위해 하나밖에 없는 동생 금사매를 찾아가서 나락에 대한 걸 물어보기로 합니다. 들어보니까 금강이 예전에 돌봐줬던 산적 오니구모라는 남자가 요괴들에게 먹혀 나락이란 요괴가 되었다고 합니다. 금사매에게 모든 사실을 들은 금강은 알겠다고 말하며 집을 떠날 채비를 합니다. 떠나기 전 금강은 금사매에게 마지막으로 가영이란 여자가 이누야샤를 바꾼 거냐고 물어봅니다. 금사매는 가영이에게 신비한 힘이 있다고 조금씩 이누야샤의 마음을 달래주고 있다고 말합니다. 그 말을 들은 금강은 내가 이누야샤의 마음을 달래주고 싶었는데 원래라면 내가 이누야샤의 마음을 달래줬어야 했는데 라고 생각하며 자리를 떠났습니다. 그렇게 길을 떠난 금강은 마을을 돌아다니며 사람들을 치료해주고 약초를 캐서 사람들을 도와주는 등 오십 년 전 평범한 인간이 아닌 자신을 희생해 사람들을 돕는 무녀로 다시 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마을의 성주의 부하들이 금강을 찾아왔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성주가 아프다고 하며 금강에게 치료를 부탁했고 금강은 일단 그 성주를 만나러 가봤습니다. 금강은 성주를 만나기 위해 성으로 갔는데 성 전체에 도끼가 가득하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조금 뒤 부상당한 성주를 마주하게 됐고 놀랍게도 성주의 몸에서는 생기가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일단 금강은 성주의 몸 상태를 확인했고 치료를 할 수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성주의 신하들한테 치료를 할 수 없다고 이만 물러나겠다고 말을 했지만 아까 봤던 성주가 금강을 내보내지 말라는 말을 했다며 금강을 감옥에 가둬버립니다. 금강은 일단 순순히 감옥으로 갔고 감옥에서 이 성이 아닌 다른 곳에서 엄청난 도끼가 뿜어져 나오고 있다는 걸 알아차립니다. 그래서 사원충을 이용하여 감옥 앞을 지키고 있는 간수를 제압한 뒤 도끼가 느껴지는 곳으로 가봅니다. 금강은 도끼가 느껴지는 동굴 앞에 도착했고 그곳에는 가영이가 있었습니다. 아마 가영이가 이곳에 있으니 이누야샤가 도끼가 넘쳐흐르는 이 동굴 안으로 들어간 것 같습니다. 금강은 도끼가 가득 차 있는 동굴로 들어갔고 들어가 보니 도끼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강력해서 금강의 몸 안에 있는 사운들이 빠져나갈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금강은 빠져나가려는 사운들을 억누르며 동굴 끝으로 갔고 동굴 끝에 도착하자 이누야샤가 어떤 요괴와 전투를 하고 있는 걸 목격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금강의 안에 있던 영혼들이 빠져나가기 시작했고 금강은 그때서야 이 동굴에는 수많은 요괴들을 집어넣어 마지막 남는 것이 고독이란 생물이 되는 주술이 걸려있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금강은 한 번에 너무 많은 영혼을 잃어서 쓰러져 버렸고 누군가 부르는 소리 때문에 눈을 떠보니 동굴 앞에 있었던 유가영이란 여자가 금강을 깨우고 있었습니다. 금강은 정신을 차려보니 이누야샤가 금강을 지키기 위해 수많은 요괴가 합쳐진 생물과 싸우고 있었습니다. 금강은 일단 이곳을 빠져나가기 위해 저 요괴를 파마의 화살로 없애버리려고 했는데 이 고독이란 주술을 쓴 사람이 누구인지 궁금해졌습니다. 그래서 그 요괴를 없애는 대신 이곳에 걸려있는 고독의 봉인을 깨버립니다. 그러자 이누야샤가 싸우던 수많은 요괴가 합쳐진 생물은 어딘가로 날아가기 시작했고 그 합쳐진 요괴를 아까 봤던 젊은 성주가 몸에 흡수하기 시작합니다. 곧이어 이누야샤도 도착했고 이누야샤는 이 성주를 나락이라고 불렀습니다. 분명 금사매가 말해준 금강과 이누야샤를 이간질시켰다던 그 이름이었습니다. 나락은 이누야샤 일행이 오자 금강을 넘겨줄 수 없다고 말하며 기절한 척하고 있는 금강을 안고 자신의 성으로 돌아갔습니다. 금강은 나락의 성으로 돌아와서 정신을 차린 척 눈을 떴고 나락에게, 아니 자신이 간호를 해줬던 오니구모에게 오랜만이란 인사를 했습니다. 나락은 살짝 표정이 변하는 것 같았고 금강에게 너는 쓸모가 있으니 일단 살려주겠다고 말한 뒤 금강을 다시 재워버립니다. 그리고 금강을 어디론가로 데려가는 것 같았습니다. 금강은 사실 자는 척을 하곤 있었지만 정신은 언제든 깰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나락이 어떤 주술을 쓰는지 궁금해서 정신을 잃은 척을 하고 있던 거였고 나락이 하는 짓거리를 보니 이누야샤 일행을 환각에 빠뜨려서 모조리 죽일 생각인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가영이란 여자는 환각에 빠뜨리지 못하는 것 같아 보였고 가영이는 나락이 펼쳐놓은 결계에 들어오게 됩니다. 나락은 가영이가 큰 방해라고 생각했던 건지 직접 죽이기 위해 함정을 파고는 가영이가 함정에 빠지자 사라져버립니다. 금강은 가영이가 절벽에 매달려 있는 걸 보고 그제서야 눈을 뜨고는 가영이 근처로 다가갑니다. 그리고 사원충으로 가영이를 함정에서 빼낸 다음 가영이가 몸에 지니고 있던 사원의 구슬 조각을 뺏어버립니다. 그리고 금강을 대신해서 이누야샤의 마음을 위로해주는 이 여자를 그대로 절벽으로 떨어뜨리려고 했는데 이누야샤가 와서 가영이를 구해줍니다. 금강은 이누야샤가 가영이를 구해주는 것을 보고 이상한 기분을 느끼며 나락에게로 돌아갑니다. 금강은 나락에게 돌아가며 나락이 왜 사원의 구슬 조각을 모으고 있는지 생각해봤습니다. 나락은 오니구모가 요괴에게 몸을 바쳐 생겨난 존재. 하지만 그렇게 인간과 요괴가 섞였지만 적 오니구모의 기운이 지워지지가 않았고 나락은 현재 반요의 상태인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사혼의 구슬로 진정한 요괴가 되려고 하는 것 같아 보였죠. 그래서 금강은 나락이 사혼의 구슬을 다 모으고 요괴가 되려고 하는 가장 기쁜 순간에 그 녀석을 죽이기로 결심합니다. 그래야지만 이누야샤와 가장 행복했던 순간에 배신의 고통을 줬던 나락에게 제대로 된 복수를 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그 후 시간이 많이 흐르고 나락이 금강에게 찾아와 본인이 이누야샤를 뒤지기 직전까지 만들어줬다고 다 네가 준 사혼의 구슬 조각 덕분이라고 말하고는 사라져버렸습니다. 금강은 저걸 굳이 자신에게 이야기해주는 이유를 몰랐지만 이누야샤의 목숨을 자신이 아닌 딴 사람이 빼앗는 건 용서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금강은 이누야샤의 근처로 찾아가서는 사혼충으로 이누야샤를 불렀고 이누야샤는 사혼충을 따라와 금강 앞에 나타났습니다. 이누야샤는 네가 나락에게 사혼의 구슬 조각을 준 게 사실이냐고 왜 그런 거냐고 물어봅니다. 금강은 이누야샤에게 우리 둘의 원수인 나락은 반드시 자신이 죽일 거라고 말했고 그때까지 이누야샤의 목숨은 금강의 것이니 절대 죽지 말라고 말을 한 뒤 사라졌습니다. 그렇게 다시 금강은 떠돌이 무녀 생활을 했고 가끔씩 마을에서 사람들을 돕다 보면 나락이 지켜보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았습니다. 처음에는 기회를 보다가 죽이려는 건가 했는데 나락은 아무 짓도 하지 않았고 금강은 의아했습니다. 왜 그런가라고 생각을 해보니 아마 나락에게는 금강을 사모하던 오니구모의 마음이 남아있어서 금강에게 손을 못 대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하루는 날을 잡고 금강을 감시하는 나락에게 찾아가 네가 나를 보고만 있는 것은 오니구모의 마음이 남아있어서 그런 거다. 넌 나를 절대 죽이지 못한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나락은 당황하며 그 자리를 벗어났고 금강은 본인이 한 추리가 맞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거대한 사혼충이 이 일대의 사혼을 빨아들이기 시작했고 그 영향으로 금강의 힘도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아마 나락이 어제 그 말을 듣고 보는 요괴 같았고 금강은 앞불싸하며 힘이 조금이라도 남아있을 때 저 거대한 사혼충을 없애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영혼을 너무 많이 뺏겨서 쓰러지려고 하는 순간 이누야샤가 나타났습니다. 이누야샤는 금강을 공격하려는 거대한 사혼충을 베었고 금강을 부축해줬습니다. 아마 거대한 사혼충을 따라오다 보니 금강이 금사매와 함께 살았던 그리고 이누야샤가 있었던 그 마을로 돌아온 것 같아 보입니다. 금강은 이누야샤에게 시대소 앞으로 가달라고 말했고 그곳에서 힘을 회복하기로 합니다. 그리고 힘을 회복하며 이누야샤에게 오십 년 전 나락이 이누야샤와 금강의 사이를 질투해서 우리를 서로 싸우게 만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아마 나락은 여전히 금강에게 마음이 있어서 그 마음을 없애기 위해 거대한 사혼충을 보낸 것 같아 보였죠. 이렇게 말을 하다 보니 금강의 몸은 다 회복이 됐고 슬슬 가려고 하는데 이누야샤는 지금 나락과 싸우기 위해 가는 거냐며 자신의 목숨이 금강의 것이라며 금강의 목숨은 이누야샤 본인의 것이라고 말을 하고는 금강을 나락에게 넘겨줄 수 없다고 말합니다. 이누야샤는 금강을 지켜줄 사람은 자신밖에 없다며 더 이상 싸우지 말라고 말을 했습니다. 금강은 이 말을 듣고 너무나 위로가 됐지만 이미 금강은 죽은 몸이고 죽은 영혼들을 모아야만 살아갈 수 있는 존재입니다. 이미 꼬일 대로 꼬인 운명이라 금강은 이누야샤와 잘 될 수 없을 거라고 생각했고 아무 말 없이 이누야샤의 곁을 떠나버립니다. 하지만 죽어가던 순간 이누야샤가 자신을 구해주러 온 순간만큼은 오십 년 전 이누야샤와 함께 같이 평범한 인간이 되기로 했던 그 순간으로 되돌아간 것 같아서 기뻤습니다. 그 후로 금강은 떠돌이 무녀 생활을 하며 나락의 위치를 항상 확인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어느 순간부터 나락의 도끼가 전혀 느껴지지 않는 상황이 왔습니다. 항상 나락의 도끼만큼은 확실히 느낄 수 있었던 금강이었는데 이렇게 도끼가 흔적도 없이 사라진 적은 처음이었습니다. 그래서 금강은 세상을 떠돌며 도끼를 찾아다니기 시작했고 그 과정에서 신성한 성역이라고 불리우는 백령산이라는 곳을 알게 됐습니다. 금강은 그곳에 뭔가 단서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고 백령산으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백령산은 신성한 영역이어서 요괴들이나 악한 마음을 가진 자들은 들어갈 수가 없는 곳이었습니다. 그 덕분에 금강의 목숨을 유지시켜주는 사혼충들이 백령산으로 들어올 수가 없었고 금강은 더 깊은 곳으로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살짝 떨어진 곳에서 대기를 좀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백령산 전체에 드리워져 있었던 신성한 기운이 약해지더니 백령산에서 뭔가 빠져나오는 걸 목격했습니다. 금강은 그것을 따라가 보았고 그곳에는 결계를 치고 있는 어떤 죽은 스님이 보였습니다. 그 스님은 생전에 업을 많이 쌓아놓은 덕망 높은 스님처럼 보였지만 이상하게도 나락의 도끼가 느껴졌습니다. 스님은 평생을 남을 위해 살아오다가 죽어서도 남을 돕기 위해 생매장을 당해 등신물이 되겠다는 약속까지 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산채로 관에 누우니 삶에 대한 미련이 생겼고 자신이 왜 평생을 남을 도우며 살아왔는가에 대한 의문을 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신을 이해해주고 남을 미워해도 된다고 말하는 나락에게 어울려 나락을 백령산에서 보호해주고 있던 거였죠. 금강은 이 스님의 사연이 남일 같지가 않았습니다. 마치 평생을 남을 위해 살아가는 무녀로 살아가다가 한 남자와 사랑하며 살아가는 평범한 여자가 되려고 하니 죽어버린 금강 자신의 모습을 보는 것 같았죠. 금강은 스님을 끌어안으며 당신은 사람들을 위해 할 일을 다 했다고 이제 자유로워져도 된다고 말을 해줍니다. 어쩌면 이 말은 스님에게 하는 말이면서 금강 자신에게 하는 말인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그렇게 스님이 성불하면서 백령산의 성력이 사라지게 되었고 백령산에서 수백 마리의 요괴가 나오게 됩니다. 금강은 그것을 지켜보던 중 나락의 분신인 카라가 뭔가를 안고 어딘가로 가려는 걸 목격합니다. 그래서 화살을 쏴봤지만 아쉽게 못 맞췄고 나락이 대체 뭘 빼돌렸을지 걱정이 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카라가 사라지고 시간이 얼마 지나지 않은 뒤 백령산이 무너지기 시작했고 나락이 금강의 앞에 나타납니다. 나락은 전에 봤던 모습과는 좀 달라져 있었고 금강은 그런 나락에게 왜 백령산에서 몸을 숨겼는지, 카라가 아까 가져간 것은 무엇이었는지 물어봅니다. 나락은 웃으며 가르쳐주겠다고 말했고 그 말과 동시에 금강에게 공격을 합니다. 나락은 백령산에서 오니구모의 마음인 인간의 마음을 빼낸 거였고 그것을 증명하기 위해 금강을 공격한 것 같았습니다. 나락은 더 이상 금강을 살려둘 이유가 없다고 말하며 마지막 공격을 했고 금강은 몸이 뚫린 채 절벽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목숨이 위험한 상황에 금강이 마지막으로 생각한 것은 바로 이누야샤였습니다. 그렇게 정신을 잃은 금강은 육체가 너무 큰 상처를 입은 탓에 움직이지 못했고 시간이 조금 지나 정신은 깨어나서 자신의 분신과 정령들을 만들어 세상을 떠돌며 나락의 흔적을 쫓고 사람들을 돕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육체는 오랜 시간을 회복하는 데 보냈지만 나락의 도끼 때문에 회복하기가 어려웠습니다. 이것을 도울 수 있는 사람은 금강과 같은 영혼을 가진 가영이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한때 이누야샤를 갖기 위해서 가영이를 죽이려고 한 적이 있는 금강은 선뜻 도움을 구하기가 꺼려졌습니다. 그래서 정령들을 보낸 다음 가영이를 금강의 몸이 있는 곳으로 오게 만들었고 금강을 죽일 건지 살릴 건지 선택하라고 전했습니다. 가영이는 전혀 망설이지 않고 금강을 구했고 금강의 육체는 완전히 회복을 했습니다. 금강은 가영이에게 왜 살렸는지 물었고 가영이는 사람을 죽이는데 이유가 있을지 몰라도 사람을 살리는 데는 논리적인 이유 따위는 존재하지 않는다 라는 말을 해줍니다. 금강은 고맙다는 말을 하고 싶었지만 금강을 대신해서 이누야샤의 마음을 위로하고 있는 존재가 여전히 마음에 들지 않았기 때문에 고맙다는 말은 하지 않고 가영이의 곁을 떠납니다. 그리고 길을 걸어가며 가영이가 메워준 상처가 너무나 따뜻하다는 것을 느끼고는 이누야샤의 곁에 가영이가 있다는 것이 나쁘지 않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게 얼마 시간이 지나자 금강이 살아있다는 것을 나락이 알아차려버렸고 다시 한번 금강의 목숨을 노리기 시작했습니다. 금강은 이대로라면 그때처럼 나락에게 목숨을 위협받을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빠르게 나락을 무찔러야겠다고 생각했고 나락을 무찌르려면 나락의 영혼을 없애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나락의 영혼을 없앨 수 있는 건 사혼의 구슬뿐이고 나락이 사혼의 구슬을 완성시키고 구슬과 한 몸이 됐을 때 그 구슬을 정화해서 나락을 없앨 생각을 하였습니다. 그 계획을 성공시키려면 사혼의 구슬을 만들었던 무녀 자연의 힘이 필요하다고 생각했고 사혼충들을 시켜 자연의 사혼을 가져오게끔 합니다. 그런데 자연의 사혼을 따라 이누야샤가 왔고 자연의 사혼을 가지고 뭘 하려는 건지 자신이 나락을 무찌를 때까지 좀 기다려주면 안 되냐고 말합니다. 금강은 이누야샤의 말은 고마웠지만 나락은 칼로 죽일 수 없다고 말해줍니다. 나락을 없앨 수 있는 건 구슬을 정화시킬 수 있는 금강 본인뿐이라고 말해주고는 이누야샤의 곁을 떠납니다. 그렇게 시간이 얼마 흐르자 사혼의 구슬 조각으로 목숨을 연명하고 있는 코하쿠란 소년이 금강의 앞에 나타납니다. 그 소년은 본인이 가지고 있는 사혼의 구슬 조각을 나락을 없애는데 사용해달라고 했고 그것을 위해서라면 목숨을 잃어도 상관이 없다는 말을 합니다. 평소 같으면 어떻게든 살아갈 방법을 얘기해줬을 금강이지만 나락을 없애야 해서 그 소년의 희생을 아무 말 없이 받아들이기로 합니다. 그렇게 금강은 코하쿠와 함께 나락을 찾아다니기 시작했고 길을 걷다 보니 엄청난 도끼가 피어오르는 걸 목격합니다. 아마 사원의 구슬 조각을 가지고 있으며 나락의 심장을 지키고 있는 모료마루라는 남자와 나락이 싸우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금강은 코하쿠와 빠르게 걸음을 옮겼고 그런 금강의 앞으로 산고라는 퇴치사와 가영이가 나타납니다. 둘은 코하쿠를 꼭 희생시켜야 하는 거냐고 물어봤습니다. 금강 역시 나락을 죽이는데 누군가의 희생이 필요하다는 것이 마음에 들진 않았지만 별 수가 없었습니다. 가영이는 반드시 방법이 있을 거라고 말하며 이누야샤와 모료마루가 싸우고 있는 곳으로 가봅니다. 금강도 가영이를 따라갔고 나락이 모료마루를 흡수하고 자신의 심장까지 원래대로 되찾는 걸 목격합니다. 그 모습을 보던 가영이의 일행 중 미륵이란 법사는 풍혈을 사용해 나락의 심장을 없애려고 했지만 너무 많은 도끼를 몸에 흡수하는 바람에 죽기 직전까지의 상황에 갑니다. 금강은 자신을 희생하면서까지 나락을 죽이려고 하는 걸 보고 누군가를 희생시켜 나락을 죽이려고 하려는 본인의 모습이 부끄러워졌습니다. 그래서 금강은 나락 때문에 그 누구도 희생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고 코하쿠의 몸속에서 사원의 구슬 조각이 빠져나가도 그대로 살아갈 수 있게끔 조치를 취해놨습니다. 금강은 법사를 치료해준 뒤 코하쿠와 함께 다시 길을 떠났고 얼마 지나지 않아 나락의 함정에 빠져 금강의 몸으로 나락의 도끼가 들어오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대로 있다간 같이 있는 코하쿠의 구슬 조각이 더럽혀질 거라고 생각해서 코하쿠를 먼 곳으로 도망가라고 말했고 금강은 혼자서 상처를 치유하는데 힘을 썼습니다. 하지만 백령산에서 당했던 상처도 완전히 치유되지 않았는데 한 번 더 도끼가 들어오니 혼자 치유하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아마 금강에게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았습니다. 조금 뒤 금강의 상태가 이상해졌다는 걸 눈치챈 이누야샤 일행이 도착했고 가영이는 금강에게 너를 살릴 방법이 없냐고 물어봤습니다. 금강은 어떤 신당에 가서 활을 가져온 다음 금강의 상처에다가 화살을 쏴서 정화하는 방법밖에 없다고 대답했습니다. 가영이는 알겠다고 말한 뒤 이누야샤와 함께 활을 찾으러 갔고 그 사이 나락은 금강과 나머지 일행들을 납치해 가버립니다. 금강은 나락의 손에 붙잡혔고 미륵과 산고, 코우가는 금강을 구하기 위해 애를 씁니다. 금강은 힘이 빠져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있는데 금강을 구하기 위해 활을 찾으러 떠났던 이누야샤와 가영이가 도착을 했습니다. 가영이는 금강이 말한 대로 금강의 상처에다가 화살을 쏘려고 하는데 금강은 자신의 상태가 이미 고칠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대로 목숨을 연명하는 것보다는 이누야샤와 금강을 싸우게 만든 나락을 죽이는데 모든 힘을 쏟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금강은 가영이에게 아직 때가 아니라고 신호를 보냅니다. 그게 전투가 한참 진행이 되고 나락은 사원의 구슬을 금강의 몸에다가 옮긴 다음 금강을 밑으로 떨어뜨립니다. 금강은 지금이야말로 나락을 죽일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금강은 가영이에게 신호를 줬고 가영이는 금강에게 화살을 쐈습니다. 금강은 가영이의 화살로 구슬을 정화한 다음 나락에게 다시 튕겨내버렸고 나락은 정화된 구슬을 맞고 고통스러워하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잠시 나락에게 돌아간 구슬은 다시 더럽혀져 버렸고 나락은 금강에게 네가 졌다고 말하며 비웃습니다. 사실 금강은 실패한 게 아니었습니다. 사원의 구슬에 미세하게나마 빛을 남겨놨고 그것이 언젠간 나락을 파멸로 이끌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아마 나락을 파멸로 이끌 것은 이누야샤와 금강의 마음을 녹일 정도로 따뜻한 영혼을 가진 가영이일 거라고 생각을 했죠. 이렇게 모든 힘을 쓴 금강은 아마 오늘 밤을 넘기기 힘들 것 같았습니다. 별이 아름답게 수놓은 밤 이누야샤는 금강과 마지막 순간을 함께하고 싶다며 일행에게서 빠져나와 금강을 품에 안고 있었습니다. 금강은 구슬을 지키는 무녀, 이제 구슬이 본인에게서 없어졌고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을 다 해버렸습니다.
이제야 평범한 여자가 됐구나.
금강, 난, 난 끝내 널 구하지 못했어.
하지만 넌 와줬어.
그걸로 충분해.
금강은 죽기 직전의 순간 사랑하던 남자와 마지막으로 입을 맞추었고 그렇게 눈을 감습니다. 평범한 여자가 되어 평범한 사랑을 나누며 평범하게 살기를 원했던 무녀는 마지막 순간에서야 무녀가 아닌 여자가 되었고 사랑하는 사람에게 안겨 죽음을 맞았습니다. 금강은 오해 때문에 사랑을 하지 못했고 비극적으로 첫 번째 죽음을 맞았으며 누군가에 의해 다시 살아났지만 다시 한번 같은 사람에 의해 비극적으로 또 죽음을 맞이했죠. 그래도 차이가 있다면 첫 번째 죽음은 사랑하는 사람을 봉인하고 난 뒤 슬퍼하며 죽었지만 두 번째 죽음 때는 사랑하는 사람의 품에 안겨 드디어 평범한 여자가 되어 죽었다는 것이 차이점이겠네요. 이렇게 슬픈 한 무녀의 이야기가 끝이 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